안녕하세요. 백꿈누리여행TV입니다. 여러분은 혹시 코끼리 마늘꽃을 알고 계시나요? 저는 코끼리 마늘꽃이 6월에 피는 아름다운 꽃이라는 걸 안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오늘은 6월에 꼭 가봐야 하는 곳, 코끼리 마늘꽃의 hot place 공주 미르섬에 왔습니다. 그럼 누리와 함께 꽃구경 하러 가요. 노란 꽃 금계국에 반해 금강 쌍신공원에 주차를 했습니다. 넓은 곳에 오니 누리가 기분이 좋은지 신이 났네요. 사람이 없어 잠시 누리랑 놀아줄게요. 놀 때도 항상 우리 근처에서 벗어나지 않아요. 그만하자는 시그널을 보내면 금방 멈춰요. 언제부터인지 누리는 우리가 싫어하는 행동은 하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다 놀았나 봐요.
그만 가 이제.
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들과 정답게 손 흔들며 인사를 나눠요. 누리랑 여행할 때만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. 노란 금계국이 너무 이쁘죠? 상쾌한 기분이란 예쁜 꽃말처럼 기분이 정말 상쾌해지네요. 금강귀도 보이고 양귀비 꽃밭이 참 이쁘네요. 쪼꼬미 강아지 친구를 만났어요. 친구가 놀자고 시그널을 보내니 누리가 바로 응답하네요. 아, 귀여워라. 키가 작으니 목을 쭉 빼고 누리 똥꼬 냄새를 맡네요. 누리도 친구 냄새가 궁금하대요. 친구가 도망치죠? 그러면 누리는 더 이상 하지 않아요. 코끼리 마늘 꽃밭이에요. 엄청 넓은데요? 이 넓은 꽃밭이 보라색으로 물들면 공주 미르섬의 또 다른 명물이 되겠네요. 이곳은 유구색동수국정원과도 거리가 가까워요. 두 곳을 연계해서 6월에 꽃구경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꽃 양귀비의 색깔이 알록달록 다양하게 펴서 너무 이쁘네요. 누리도 예쁜 꽃 속에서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네요. 노랑빨강 꽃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네요. 흐린 나라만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매력이 가득한 풍경이 정말 좋은데요. 거기에 하얀 솜뭉치 누리까지 있으니 금상첨화네요. 누리의 이쁜 미소까지 더해져 저절로 힐링이 되네요. 엄마가 완전 신이 났네요. 손 흔들고 난리 났어요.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에 무장해제되는 기분이에요.
누리는 오늘처럼 바람 불고 흐린 날이 여행 다니기에 덜 지치고 좋은 것 같아요. 누리, 누리! 작가님들이 누리를 모델로 사진을 찍어주시네요. 꽃 속에서도 촬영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더라고요. 물론 가능하죠. 누리가 너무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하셨어요. 작가님과도 예쁜 사진을 남겼어요. 너무 예쁘죠? 와우, 멋지네요. 한 폭의 수채화 그림을 보는 것 같아요. 금강과 공산성이 있어 풍경이 한층 더 운치 있고 멋스럽네요. 흐린 날엔 흐린 대로 느껴지는 그대로 지금 이 순간을 마음껏 즐겨보아요. 이런 게 여행의 묘미 아닐까요? 떼죽나무 꽃이라고 하네요. 나무에 꽃이 대롱대롱 매달렸어요. 누리도 처음 본 꽃나무래요. 궁금한지 연신코를 실룩거리며 꽃향기를 맡네요. 초가지붕이 있어서 꼭 민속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공주 미르섬은 계절마다 피는 꽃들이 달라서 1년 내내 사랑을 받는 곳이라고 해요. 금강이 있어서 어디서든 뷰가 참 이뻐요. 누리는 털이 하얘서 오렌지색 양귀비 꽃밭에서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네요. 미르섬 들어가는 입구 쪽에도 코끼리 마늘꽃밭이 또 있네요. 꽃이 만개하면 여기가 바로 사진 스팟이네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큰 힘이 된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